안녕하세요. 하수구의 제왕 부산친구들 최지사장입니다. 심프로적이 옵니다. 오늘은 한 대형 마트의 정비소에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물이 지금 차 올라와 있진 않거든? 봅시다. 들어가서 바로 엘보, 바로 떨어지네.
아이고.
<laughs> 오, 이거 많이 떨어지는데?
떨어지네.
여기서
여기 하나.
지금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막혀 있다는 거네.
여기서 더 안 떨어진다.
트랩인가?
1.5m. 아래층에서 혹시 배관이 보일까?
그래.
한번 갔다 와볼까?
봐야 돼.
사장님 혹시 이쪽으로 아래층 내려갔다 왔다 할 수 있어요?
보안 쪽에 한번 연락을 해봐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싱크대 밑에서 배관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데 이렇게 꺾여서 내려가는데 여기서부터 물이 고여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물이 안 빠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를 그래서 위치 한번 찍어보고.
제가 사진을 찍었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요렇게 돼 있어요, 밑에.
트랩이네.
트랩이네. 아,
트랩 위로 주철이네.
이렇게 돼 있더라. 그 바로 밑에 가스는 있거든요.
주철 가면.
지금 공사 중인데 밑에도.
그러면 지금 내려간 데가 여기까지 내려갔을 수도 있거든.
그러네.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다.
그러네요.
트랩 열고.
네.
이게 어딜 또 내려가고 어딜 또 막혀있고 이게 역류해가지고 이쪽에 물 들어가고 밑에 냉장고가 있었거든요.
<laughs> 여기가 방수돼 있는 데가 아니니까. 네.
와, 그거 다 냉장고 다 무너지고. 씨.
3층에 뭐가 있어요?
그 전자제품 재고 창고요.
아이고, 마음이 아프시겠네. 이쪽인갑다. 여기 높다. 지금 저기잖아, 저기.
저쪽에. 예, 맞아요.
이게 어디까지 오나? 일로 오네, 일로. 여기랑 만나서 이쪽으로 나간다. 주철이야. 들어가죠?
이거네, 냉장고.
으이짜짜짜. 오케이. 어이. 어이. 밀고 왔다. 그러니까 여기잖아. 딱 여기잖아. 문제는 여기서 하려면은 보양을 하고 물 빼고 해야 된다는 거고.
이거 쓸 수 있나?
쓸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하고선 들고 나갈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위에서 석션을 할까. 주철이 부풀어 오른 것만 아니면 좋겠는데. 이게 철배관은 시간이 지나면서 내부 코팅이 벗겨지면 부식이 돼요. 주철을 부풀어 오른 데를 갈아내려고 치다 보면 오히려 그게 충격을 줘가지고 배관 자체에 크랙이 갈 수가 있거든요.
거의 안 올라온다.
없죠. 네, 그냥
안 되겠다. 그냥 비닐 보양하고 해야겠다.
이거를 담아놓고 일단 이걸 묶을까?
응.
물량이 많지 않으면 바로 들고 나가면 돼.
그래도 돼.
빡세네. 힘이 안 되는데?
내가 돌릴게. 와, 진짜 빡빡하다. 아, 진짜. 패킹. 패킹이 이미 상한 것 같아, 이거. 패킹이 다 삭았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어쨌든 패킹을 사와야지 이대로는 안 돼. 이게 다 쪄붙었어. 일단 물 쓰지 마시라 하고 이대로 둬야겠다. 이게 패킹 삭은 거 봐봐.
이거
케이블 타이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뚜껑을 하나, 부속을 하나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예, 예.
그래서 일단 물은 쓰지 마시고 열려 있으니까.
예, 예.
근데 이게 P-trap이라고 하는 부속인데 이 트랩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요. 근데 그 칸막이가 이런 큰 이물질들을 못 지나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대신에 이물질들이 그 앞에 걸리면 물이 안 내려가죠. 아마 그 원인이 제일 컸을 것 같고요. 일단 이물질 제거를 했으니까 저희가 뚜껑 사와서 물 흐름 테스트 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제일 좋고, 문제가 있으면 다른 방법도 한번 강구해 보겠습니다. 네.
일반적인 힘으로 열릴 수 있는 P 트랩이 아니에요.
아니, 자세가 불안해서 그래. 어이구, 요즘 사고 나 긁었나?
왜 그래요?
긁었다, 긁었다.
아, 긁었네.
보통은 우회전하는 차량이 기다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오,
이렇게? 이걸로 영상 찍혔다. 안녕하세요. 이거 두리화학 거 혹시 있어요?
두리화학은 없는데.
없어요? 이거랑 맞는 게 필요한데. 전화를 해봐야겠다.
둘이 거예요?
네.
없어요. RF P-trap 아니고 그냥 P-trap이에요?
뭔데죠?
뭔데요?
50mm.
네.
잠깐 있다 오세요.
아, 예, 예.
여보세요? 인상아, 뭐 좀 물어볼게. 네, 안녕하세요. 말씀 좀 줄게요. 예, 알겠습니다. RF 거 뚜껑이요? 맞아? 뚜껑만 맞으면 되지.
네, 이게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이, 좋아. 진짜 이거 맞는 부속 찾는 게 이게 일인 것 같아.
옛날 거니까 또
가봅시다. 한 번 더 체크하고. 오케이. 내시경 넣어서 한번 보고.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물 고여있던 거 빠졌다, 그제? 지금 물 안 썼잖아.
예, 물이 좀 나와요.
아, 거기서 계속 나와서.
물 한번 풀어볼게요.
밑에서 물 새는 거 없는지 한번 가서 보고 올게. 여보세요? 물 지금 전혀 안 새. 소리 좋다. 이게 이제 그 고무 원래 패킹인데, 그 P-trap이라는 게 이렇게 생겼어요.
아. 네.
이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요.
아.
이런 이물질들이 이걸 못 지나가고 여기 다 걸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물 내려갈 수 있는 면도기도 있네.
면도기로 찍어요.
<laughs>
면도기로 와이 들어가 있네. 고생하셨습니다.
문제는 해결이 잘 됐습니다. 이물질 들어가는 것만 좀 조심해 주셔도 뭐 문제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처음 문제 생기신 거 아니세요?
처음이에요.
그죠? 주철 배관의 문제가 아니어서 진짜 다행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수고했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청양이랑 고추인데 같이 먹어야 맛있어. 맛있게 먹읍시다. 아, 뜨거워. 그 탕수육이랑 또 다른 맛이거든, 이게. 맛있지?
음.
아, 맛있다. 맛있구만. 너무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